음, 일일 일 영상 계획한 게 오늘 구 일차가 됐는데 생각보다 영상 올리는 건 그렇게 안 힘든 것 같은데 음, 남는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이제 조금은 계획성 있게 영상을 올리는 걸 생각해 봐야 할 것 같다. 음, 오늘은 지금 마치고 나서 시간 없을 때 갑자기 든 거라서 지하철 타러 가는 중에 찍는 거라 조금 아무 생각 없이 찍고 있긴 한데 일단 일 분 채웠으니까 여기까지.